해결책이호의
우찰단교입니다.
2024년 대한민국 출산율은 0.75입니다. 대한민국의 인구는 출산율을 기준으로 매년 2분의 1을 넘어 4분의 3을 향해 줄어가고 있습니다. 출산율이 0.5가 되면 출산율을 기준으로 4분의 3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인터넷 뉴스에 대한민국 저출산 원인을 검색하면 사교육비, 주택문제, 양육비가 주요 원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사교육 대책 중에 학교교육을 보충하는 사교육과 학교교육을 침해하는 선행학습 사교육을 분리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은 선행학습 사교육을 예방하지 않고 공교육 정상화할 수 있는 방안이 있습니까? 선행학습 사교육을 받은 학생과 선행학습을 받지 않은 학생들이 함께 수업을 받을 때 이해도 차이가 발생한다는 학부모님들의 믿음이 자녀들에 대한 선행학습 사교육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헌법에 교육받을 권리를 침해하는 불필요한 선행학습 사교육을 예방하여 저출산 요인 해소와 공교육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저출산 문제가 해소되지 않으면 국가가 존립할 수 없습니다. 저출산 근본 원인을 한 가지씩 제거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대한민국 저출산 해소를 위해 선행학습 사교육을 학생생활기록부에 관리하여 학부모의 불안감에 편승한 선행학습 사교육 예방, 공교육 정상화, 저출산 요인 해소를 청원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집단지성이 필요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짤란교.